네, 안녕하십니까. 농정포커스 팔 호로 시작하겠습니다. 아, 드디어 트럼프 정부와 이재명 정부 간의 관세 협상이 타결되어서, 어, 우리 뉴스에 상당히 탑 뉴스로 장식을 했었는데요. 오늘 이 소식 함께 다뤄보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주요하게 관심사항을 갖는 것은 이십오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로 낮아진 관세도 중요하지만 이 내용 중에 쌀과 쇠고기가, 어, 제외되는 이 농업 부분에서 어떠한 내용이 있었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어, 지금 이번 관세 협상에서 농업 부분에 어떠한 좀 내용이 담겨 있었죠?
네, 어, 정확한 내용은 전문이 공개되어야 되겠지만 어, 일단 김영복 정책실장이 칠월 삼십일일 오전 여덟 시에 대통령실 브리핑을 통해서 특별하게 쌀과 쇠고기를 언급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어, 식량 안보와 우리 농업의 민감성을 고려하여 쌀과 쇠고기에 대한 추가 개방은 없다라고 하는 것을 중요하게 언급하면서 지금 현장에서 가장 우려가 컸던 두 개의 품목에 대해서는 일단 추가 개방이 없다는 것이 분명해졌습니다.
예, 그 언론을 통해서 나오는 그런 보도 내용에 의하면 뭐 다른 분야도 다 중요했겠지만 특히 쌀과 쇠고기를 제외하는 과정에서 상당히 언성, 그러니까 우리 정부 부처 간에도 목소리가 높아지기도 했고 한미 간에 당연히 많이 언성이 높아지는 그런 일이 있었다라고 언론에서 흘러나오고 있는데요. 어, 쌀과 쇠고기를 우리가 지켰다고 볼 수 있겠는데, 아, 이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네, 어, 일단은 그 의미를 살펴보기에 앞서서, 어, 칠월, 아, 칠월 사, 팔월 사일자로, 어, 여론조사, 리얼미터 여론조사 결과가 발표됐는데, 어, 국민들이 이번, 어, 한미 관세협상 결과에 대해서 육십삼 점 구 퍼센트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다는 결과가 나왔고요. 첫 번째로는 방금, 어, 진행자께서 말씀하신 그래도 이유, 일본과 동등한 수준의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확보했다는 것. 근데 그것과 불과 영 점 육 퍼센트포인트 차이로 쌀과 쇠고기를 지킨 것에 대해서 국민들이 매우 긍정적으로 생각한다라고 하는 여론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런 국민들의 평가도 반영에, 에도 반영이 되었지만, 어, 일단 우리나라가 통상협상을 한다라고 하면 현장 우리 농민들은 일단 불신부터 했습니다. 당연히 우리나라는 수출 중심의 국가이고 타 산업의 수출, 기업들을 위해서 농업은 일단 접고 간다, 포기한다라고 하는 인식이 강했기 때문인데요. 이번에는 협상 과정에서 말씀하신 대로 부처 간에 서로 이견도 크게 드러나고 하는 과정에서 이재명 정부가 농업에 대해서 다른 정부와 다르게 생각한다는 것이 분명하게 확인이 되었다는 것이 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좀 <clears throat> 협상 타결 이전에 많이 걱정했던 내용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재명 정부 취임 시작과 함께 농식품부 그 송미령 장관 그 인선으로 인해서 지금 농민단체와 이재명 정부 간의 그 그런 좀 어려운 부분이 있었는데, 이번에 또 쌀, 쇠고기 부분 추가 개방이 되면 얼마나 더 복잡해지겠냐 했었는데, 이 과정에서 우리 농민단체, 시민사회 그리고 정치권이 상당히 노력을 좀 기울였다고 알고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어, 일단은 뭐 농민단체들은 항상 그렇듯이 정말, 어, 이번에 막아야 된다라는 각오를 가지고, 어, 이 미대사관 앞에서 일박 이일 철야 농성도 했고요. 국회 내에서 농성도 하-, 했고, 기자회견과 그 트럼프 위협에 대한 공동 행동이라, 행동이라는 시민사회단체를 통해서 농민의 길이 열심히 활동을 했습니다. 이번에 어, 어떻게 보면은 어, 진행자께서 이야기하신 것이기도 한데 최초가 아닐까 싶습니다. 여당 국회의원들이 미 대사관 앞에 가서 상당히 강경한 어조로 미국을 규탄하는 이러한 서로의 공동의 노력이 우리 협상단에게 상당한 협상력을 실어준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네, 지난 칠월 삼십일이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의 전국 농어민위원회 국회의원들이 미국 대사관 앞에서 현수막을 들고 항의 기자회견을 하고 항의 서한을 미국 대사관에 전달하는 이런, 어, 항의 기자회견이 있었는데, 혹시나 해서 <laughs> 제가 이제 챗지피티를 포함해서 에이아이에게 물어보니 어, 대한민국 수립 이후 집권 여당의 국회의원이 미국 대사관 앞에서 항의 기자회견을 하-, 하는 사례를 칠월 삼십일 이전에 찾아볼 수 없다. 즉 칠월 삼십일 최초의 사례가 아니었냐 싶고, 이러한 노력이 모이고 쌓여서 이번 결과를 나타낸 것 같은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좀, 좀, 좀 우리가 걱정 아니면 좀 대비를 해야 할 부분이 있을까요?
네, 일단 두 가지로 나눠 볼 수가 있는데요. 어, 아직 공개되지 않은, 그리고, 어, 이재명 대통령이, 어, 방미를 통해서 이 정상회담을 할 때 미국이 추가로 요구할 가능성은 여전히 열려 있습니다. 어, 이 부분에서 소위 얘기해서 트럼프가 이번에, 어, 협상 과정에서도 계속 강경하게 이야기했던 그런 비관세 장벽이라고 부르는 것, 어, 여덟 단계의 절차로 나뉘어져 있는 검역 절차라든지 이런 수입 인증 절차 같은 것들을 무리하게, 어, 한국의 어떤 생태계라든지 국민 건강을 위협할 수 있는 요소들에도 불구하고 간소화하라던가 생략하라던가 이런 무리한 요구를 하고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어, 협상단이 끝까지 잘 막아내야 될, 어, 그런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어, 두 번째로는 어, 이런 추가적인, 어, 개방 여부 문제하고 함께, 어, 지금 한국의 여건에서, 어, 이 뭐랄까 우리가 평소에 현장에서 생각하지 않았던 부분도 발생을 했습니다. 바로 우리도, 어, 미국에 대해서 특히 대미, 농수산, 농축수산물 적자가 상당히 큰데 수출 수입에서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출 확대도 많이 하고 있고 현장에서 수출을 위해서 노력하시는 농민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 협상 결과로 인해서 미국으로 수출하는 농산물, 식품 모두에 십오 퍼센트 관세가 부과되게 됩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정책적으로 아마 대응할 부분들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되고요. 그래서 이것은 이번에는 어쩔 수 없이 트럼프의 횡포에 저희가 일정 부분 양보를 한 것이지만 향후에 서로 간의 형평성을 보장하는 방향에서 우리 한미 에프티에이를 체결했기 때문에 그걸 통해서 구십구 점 칠 퍼센트라고 하는 높은 개방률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협상 결과, 그 협정에 기초해서 서로 간의 형평성 있는 관계를 회복해야 되는 과제를 남겨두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방금 말씀하셨듯이 이제 미국 측을 설득하는 과정에서 우리 한국 측 대표단이 이미 한국과 미국 간에는 우리 한국의 농산물에 대해서 구십구 점 칠 퍼센트를 개방했다. 근데 여기다가 또 뭘 더 개방하라고 하냐. 사실상 구십구 점 칠 퍼센트면 백 퍼센트 아니냐 이렇게 설득을 했고, 이 설득이 주요해서, 어, 농업 부분에 성과가 있었다고 하는데, 아, 이 국민들 많이 놀라셨을 거예요. 우리가 이미 구십구 점 칠 퍼센트를 미국에 개방하고 있었나요?
네, 그렇습니다. 어, 그때 기억이 있으신 분들이 언론을 통해서 많은, 워낙 격렬했으니까요. 우리가 이천칠 년 한칠레 에프티에이 그리고 계속 이어지는 연속적이고 동시다발적인 에프티에이 추진의 과정에서 농업이 정말 많이 희생을, 어, 당했고요. 거의 이제 미국 한미 에프티에이 가장 높은 수준이지만 대부분의, 어, 이런 자유무역 협정에서 우리나라의 개방 수준은, 어, 거의 구십오 퍼센트를 상회하는 수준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더 이상 개방할 것이 아니라 기후위기 시대, 어, 식량 안보와 식량 주권이 어느 때보다 중요해진 이 시대에 어떻게 농업을 다시금 미래를 위한 전략 산업으로 고려하고 이러한 식량 안보를 확보해 나갈 건지를 고민해야 될 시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예, 이 방송 보시는 우리 시청자들 중에서는 여전히 좀 그 궁금하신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아니, 농업은 일 차 산업이고 지금 우리 대한민국은, 어, 자동차, 조선, 그리고 아이티, 그런 에이아이와 같은 첨단 산업으로 나아가야 하는데 농업 정도는 좀 희생을 해서 좀 관세 협상에서 다른 부분을 더 차지하는 게 우리 국가 경쟁력에 더 도움이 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것 같은데, 이재명 정부는 좀 생각이 달랐던 것 같고요.
어, 이, 그런 시청자들에게 좀 말씀해 주신다면?
네, 음, 통상을 연구하는, 어, 연구자들 또 그런 식량 안보 문제를 연구하는 연구자들 내에서 어, 최근에 많이 진행된 연구들이 있습니다. 바로, 어, 우리의 시대가 다시금 보호무역주의의 시대에 접어들었다고 하는 것이 식량 문제, 먹거리 문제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를 최근에 많이 연구를 했습니다. 그런 과정에서 코로나를 거쳤을 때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어, 러시아 우크라이나의 전쟁의 과정, 어, 이런 과정들에서 주요 농산물 수출국들, 즉 우리에게 농산물을 수출해주는 나라들이 이제는 더 이상 과거와 같은 방식으로 사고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필요할 때는 자국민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얼마든지 식량 수출 금지 조치를 하고 더블유티오에 이걸 통보조치, 아, 통보조차 하지 않는 그런 상황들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제 무역량에서 칼로리 기준으로 거의 이십 퍼센트 이상에 육박하는 이 수출입 물량이 수출 제한 조치에 걸렸던 시기가 지난 코로나 과정에서도 그렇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과정에서 확인이 되었습니다. 이제는 우리나라가 다른 산업을 위해서 농업을 희생한다는 논리로는 미래를 확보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후손들과 미래를 위한 식량 안보를 위해서라도 농업에 대한 인식을 바꿔야 될 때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예, 그 끝으로 그 이 통상 부분과 농업과 관련돼서 지금 트럼프 정부 이후에 더욱 노골화되고 있는 것 같은데, 우리 그 이천 년대 초중반, 초반까지만 해도 더블유티오의 맹위가 상당히 셌잖아요. 근데 지금 이제 더블유티오 권위가 예전에 비해서 많이 좀 하락하는 것 같고, 말씀하신 것처럼 보호무역이 점점 더 팽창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후위기라고 하는, 어, 현존하는 위기가 존재하고, 이 속에서 우리 대한민국의 농업이 좀 어떻게, 어떤 방향으로 특히 이런 통상 분야에서 나아가면 좋을지 끝으로 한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네, 어, 당연히 우리나라는 지금도 수입 의존도가 높고 상당한, 어, 물량과 금액에, 어, 수입되는 먹거리에 우리 국민들의 밥상을 일정하게 맡기고 있습니다. 그런 조건에서 갑자기 우리도 보호무역주의를 할 수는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앞으로 이런 수입과 우리 국내 자금력을 향상하는 그 균형을 어떻게 맞춰갈지, 문재인 정부 때, 어, 이천이십일 년에 국가식량계획이라는 걸 발표하면서 외국에서 하는 것처럼 국가가 어떻게 먹거리 체계, 우리 국민들의 밥상을 책임지는 전략을 가질 것인가에 대한 고민이 시작이 되었었습니다. 하지만 그때도 많은 아쉬움을 남겼었고요. 어, 윤석열 정부에서는 아시다시피 오히려 수입에 더욱더 의존하면서 확실하게 후퇴를 했습니다.
이 국민주권정부라고 이야기하는 이재명 정부는 이 문재인 정부 때 한계가 드러났던 국가 전략적인 그 방향성, 수입과 국내 자급력을 높이는 그 균형점을 어디서 맞출 것인지 우리가 이야기하는 국가 먹거리 종합전략 혹은 뭐 국가 푸드플랜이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이것이 아마 국정과제 내에 일정 부분 포함이 될 걸로 예상이 되고요. 그 논의를 사회적으로 앞, 앞으로 함께 풀어나갈 이 시간표가 분명히 제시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거기에 우리 생산자 농민들과 우리 소비하는 시민들이, 국민들이 함께 참여해서 좋은 결과물을 만들어내야 될 것입니다.
네, 그 많은 우려가 있었지만 이재명 정부의 미국과의 관세 협상에서 쌀과 쇠고기를 지켜냈다고 하는 이 뉴스 많은 분들이 접하셨을 것 같고요. 하지만 안심하기 좀 이를 것 같고, 어, 계속해서 이 분야 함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